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속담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저는 오늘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라는 속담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속담에 나와 있는 단어들 이해하고 가야겠죠. 어, 떡이라는 것은 쌀로 만든 어, 한국의 전통 음식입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음, 사진을 올렸는데요. 어, 여기에 있는 떡은 이제 꿀떡이에요. 어, 떡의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보여드린 거예요. 쌀로 만든 케이크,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또 김칫국은 음, 김치에서 나오는 물 또는 김치로 끓인 국, 어, 이 두 가지 뜻을 모두 가지고 있어요. 어, 이 속담에서는 대체로 김치에서 나온 물, 어, 김치국, 김치의 국물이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김치의 국물이 어떤 국물이 있지? 어, 김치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그림에 보여드리고 있는 김치는 나박김치라는 김치입니다. 이 김치는 어, 무와 배추, 또 과일, 음, 이런 것들을 썰어 넣고 만든 김치인데요. 국물을 많이 음, 잡아놔서 어, 채소도 먹으면서 어, 김치 국물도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김치입니다. 어, 김칫국을 마신다라고 했으니까 국물이 있는 김치를 보여드려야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서 음, 나박김치를 어, 보여드렸어요. 자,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이 말을 그대로 어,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어, 어떤 사람 A가 있고요. 또 B가 있어요. 그런데 B는 A가 자신에게 어, 떡을 줄 것이라고 기대하는 거죠. 그런데 한국의 옛, 옛날에는, 요즘은 음료수가 굉장히 많지만 옛날에는 떡도 귀했고요. 또 떡과 함께 마실 음료수도 귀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어, 단맛이 나는 김, 그 음료수는 어, 별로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떡을 먹을 때 어, 김칫국을 함께 마시는 것이 어, 일반적인 습관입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 떡을 먹을 때 김치 국물을 마시면서 함께 마시는 경우가 많았던 거죠. 그래서 어, B는 A가 떡을 줄 거라고 생각하고, 아, 이따가 김칫국도 있어야겠는데 이따가 김칫국을 함께 마셔야지, 이렇게 기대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이 말은 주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A는 B의 기대와는 달리 어, 줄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B가 김칫국을 마시는 생각을 하는 것은 헛된 기대다.
이런 뜻으로 어, 쓴 말입니다. 그래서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이 말은 떡이 생길 것으로 기대하고 떡과 함께 먹을 김칫국 마실 생각을 하지만 그것은 헛된 기대다라는 뜻이고요. 어, 이 말이 가지고 있는 속뜻은 상대방은 줄 생각도 하지 않는데 일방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뜻으로 사용하는 말입니다. 이 속담과 관련된 대화를 또 보면 이해가 좀 더 잘 되시겠지요? 자, 오늘은 광수와 지민이 외에도 재석이가 대화에 함께 끼어 있습니다. 자, 세 사람의 대화 제가 읽어볼게요. 광수, 이번 발렌타인데이에는 지민이가 나한테 초콜릿을 주겠지? 재석, 광수야, 김칫국 마시지 마라. 지민이는 나를 좋아한단다. 초콜릿은 나한테 줄 거야. 지민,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너희끼리 뭐 하는 거니? 자, 이 세 사람의 대화에서 광수와 재석이는 모두 지민이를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지민이가 자신에게 초콜릿을 주면서 어, 나는 너를 좋아해 라는 고백하기를 바라는 거죠. 그리고 광수와 재석이 모두, 모두 지민이가 자기에게 음, 초콜릿과 고백을 할 거라고 믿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지민이는 두 사람 모두에게 초콜릿을 줄 생각도 없고 어, 고백을 할 생각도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광수와 재석이는 둘 다 음, 김칫국을 마시는 사람이 된 거죠. 자, 이 속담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라는 속담은 상대방 줄 생각도 하지 않는데 일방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 라는 뜻입니다. 어, 이 속담과 비슷한 어, 속담으로는 앞집 떡 치는 소리 듣고 김칫국부터 마신다 라는 속담이 있어요. 음, 앞집은 이제 뭐 옆에 있는 집은 옆집, 앞에 있는 집은 앞집이 되는 거죠. 우리 집이 아닌 다른 집인 거예요. 이웃이에요. 그런데 그 집에서 떡 치는 소리가 들린다면, 여기서 떡 치는 소리라는 것은 한국의 떡은 그 쌀을 쪄서 그것을 방망이로 쳐가지고 어, 이렇게 반죽처럼 만들어서 떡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떡 치는 소리라는 말은 떡 만드는 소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떡 치는 모습을 지금 오른쪽에 그림으로 음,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앞집에서 떡 치는 소리를 듣고, 아, 앞집에서 떡을 만드니까 우리 집에 주겠지? 그러면 나는 김칫국도 함께 마셔야지 라고 생각한 사람의 경우를 표현한 말이에요. 그래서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와 거의 같은 소리인 거죠. 앞집 떡 치는 소리 듣고 김칫국부터 마신다. 똑같은 의미고요.
또 하나는 벼슬하기 전에 일산 준비라는 말입니다. 자, 여기서 벼슬이라는 것은 조선시대에 어, 관리가 되는 것을 벼슬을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높은 사람이 된 정치권에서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을 벼슬한다라고 말하는 거고요. 일산이라는 것은 양산, 파라솔을 의미합니다. 어, 지금 사진에는 바닷가에 있는 파라솔이지만 예전에 조선시대에는 이런 그 양산, 일산, 어, 파라솔 이런 것들을 어, 보통 사람들은 쓰지 못했고요. 높은 지위에 오른 사람들만 쓸 수 있는 거였어요. 어, 그러니까 벼슬을 하게 되면 일산을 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벼슬을 하기도 전에 일산을 준비해 놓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가 관리가 될 거라는 것을 미리 기대하고 어, 그 부수적인 것을 벌써 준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벼슬이 떡이라면 일산은 김칫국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되지도 않는데, 또는 상대방은 나에게 벼슬을 줄 생각도 떡을 줄 생각도 없는데 그 떡 먹을 생각에 다른 것, 김칫국, 양산, 일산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경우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 벼슬하기 전에 일산 준비라는 말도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라는 속담과 같은 뜻을 지니고 있는 속담입니다. 자, 오늘 속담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해 잘 되셨어요? 음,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음번에 또 여러분을 찾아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